그렇지 않아도 압도적인 군사력에 최신 무기인 운제까지 확보한 초 혜왕은 자신만만했습니다. 과연 묵자는 어떻게 초나라의 공격을 막아내려는 것일까요?
墨子就把他的腰带拿下来啊，然后把他身上，因为他这个木匠嘛，带了很多很多的小木片拿下来，在这个楚王哈的一个这个茶几上面把它摆下来，然后就跟楚王讲说，这样子，请楚王看看公输先生怎么攻打，我怎么样来防守。好，结果好，他那楚王当然很高兴啊，说好，那你们比试一下，比试一下。
我去杀死他。
인류 역사상 최초의 시뮬레이션 전쟁, 워게임이 시작된 셈입니다. 먼저 공수반은 당시로서는 가장 일반적인 공성무기였던 사다리를 이용해서 공격합니다. 사다리를 앞세우고 압도적인 병력이 개미떼처럼 성벽으로 돌진합니다.
美義符っていうのはちょっと難しい字を書きますけど、義っていうのはアリのことです。相手、攻撃側が、攻撃側の兵隊さんがアリのように城壁をこう登ってくるわけです。そしてそんなの嫌だって言って逃げ出そうとしたら、下の方で攻撃側のその監視兵がいて、逃げ出すやつの首なんか切っちゃいなんかするから、そうするとそれはしょうがない、攻めていく。とにかくアリのようにこう城壁を登っていくっていう攻撃方法です。
묵자는 이에 대한 방비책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개미떼처럼 적군이 성벽을 기어오르며 공격하는 군대는 그 장수가 성이 났기 때문이다. 방어하는 편에서는 높은 위치를 이용하여 이들을 공격한다. 그들을 끌어들이고는 불과 끓는 물을 끼얹고 포장에 불을 붙여 적군을 덮어씌우며 모래와 돌을 빗발처럼 내리친다. 여기에 더해 묵자가 개발한 신무기인 뢰가 등장합니다.
이 뢰라는 무기는 성벽에 달려드는 그러한 적군들을 이제 그 원반 같은 것에다가 가시가 막 이렇게 달려있는 그런 것으로서 적군의 머리를 내려치는 성을 올라오는 그런 적군에 던져서 그 적군을 격퇴시키는 그러한 이제 도구입니다.
첫 번째 공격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공수반에겐 비장의 무기인 운제가 있었습니다. 고대 최고의 장인인 공수반의 운제는 그 기본 형태가 변하지 않고 19세기까지 사용될 정도로 효과적인 공성무기였습니다. 더구나 이동이 편리한 움직이는 운제를 개발했기 때문에 더욱 기세등등했죠. 하늘의 구름까지 닿는다는 뜻의 운제는 사다리의 높이가 매우 높았습니다. 방어군들은 성벽 위에서도 높은 곳의 이점을 발휘할 수 없었습니다.
운제에 대한 묵자의 해결책은 불화살이었습니다. 그것도 한꺼번에 여러 발을 쏠 수 있는 연녹어를 활용합니다. 더불어 불과 재로 적을 공격합니다. 이번 공격도 실패한 것 같군요. 숨 쉴 틈도 없이 세 번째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번엔 땅굴 공격입니다. 멀리서부터 굴을 파서 성 안까지 침투합니다. 그리고 난동을 일으키거나 성 안에 불을 질러 혼란을 유도하는 방법이죠.
묵자에게는 과연 어떤 대비책이 있을까요? 묵자는 굴을 파고 오는 공격에 대해 비열편에서 다음과 같은 대비책을 제시합니다. 성 안에 5걸음마다 한 개의 우물을 파서 성벽 바로 밑에까지 닿도록 한다. 그러고는 큰 독의 마구리를 얇고 부드러운 가죽끈으로 싼 다음 우물에 넣어둔다. 귀가 밝은 사람이 독에 들어가 듣게 하면 적이 파고 들어오는 굴의 위치를 알 수 있다.
这个陶罐容积比较大，并且表面上附一层很薄很深的皮革，颤动力很大，所以它能放大声音啊。声音的传播在固体的传播速度比在空气里还要快，是吧？所以通过这样的瓮厅，就探知敌人挖地道的方位，甚至大约可以估计出距离多少。啊，你从哪个方位挖地道，我就在对着这个方位也挖地道，然后进行血战，进行地道战。
그러면 적군과 아군의 충돌 지점에 닿게 됩니다. 이때 묵자는 또 한 가지 방법을 제시하죠. 굴 안쪽 입구에 아궁이를 만들어라. 쑥과 풀 7, 8다발을 굴에 넣고 급히 풀무질을 하여 적에게 연기를 뿜는다. 독한 연기로 적들이 숨을 쉬기 어렵게 만드는 작전이죠. 말하자면 독가스를 사용한 셈입니다. 이처럼 묵자가 공수반의 발명품들을 쉽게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묵자도 공수반 못지않은, 아니 공수반을 능가하는 기술자이자 과학자였기 때문입니다.
당시 묵자와 그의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과학적 지식은 매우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묵자라고 불리는 그의 책에는 세계 최초로 발명된 사진기에 대한 기록도 있습니다.
这个实验的根基就在于光的直线传播原理。如果没有光的直线传播原理的发明，小孔成像的实验绝不可能啊。那么这个实验大体就是有一个有这么一个器械啊，或者一间房子，在墙壁上有个微孔，小孔嘛，这个孔要尽可能的小，当然可以是人工的光源，也可以是自然光源。自然光源就是太阳光嘛，是吧？哎，假定是自然光源，比如说太阳光照到人，那么照到人的头或者脚等等啊，各个部位的光线都要聚焦到这个铅笔的微孔上，然后哎，该挡的就挡了，该透的透了，反正这里被挡，所以在后壁成的头的影子在下边，同样这个脚的影子在后壁上面，所以成倒像。我认为小孔成影或者小孔成像，就是后世照相术的根源。
이와 함께 지렛대의 원리라든가 또는 이제 역학에 있어서 이 힘의 원리, 즉 지렛대를 통한 어떤 도르래 원리, 이런 것들, 이런 것은 이제 아르키메데스가 지렛대의 원리를 내놓게 됐는데 이 사람보다도 약 한 300년 그 앞에 이런 지렛대의 원리 같은 것을 내어놓았던 것입니다. 이 묵경의 과학 이론, 이것을 본 영국의 조셉 니담은 중국 과학사를 쓰게 된 동기가 묵자의 과학 사상을 보고서 놀라서 내가 중국의 과학기술에 관심을 두게 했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이 묵경의 내용들은 과학 사상으로 아주 풍부합니다.